여러분 안녕하세요, 영신입니다. 이제 좀 날씨가 많이 추워진 것 같습니다. 이번 주부터 해가지고 초겨울로 좀 들어간 것 같아요. 그래서 요즘에 이제 입기 좋은 것들이 뭐 후리스, 경량패딩, 뭐 패딩 조끼 이런 것들이 좀 입기 좋은 것 같습니다. 이제 좀 가을 자켓은 넣어야 될 것 같아요. 뭐 그렇게 많이 입지도 않은 것 같은데 아쉽지만 이제 초겨울로 들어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요즘에는 또 경량 패딩이 좀 굉장히 유행을 하더라고요. 정말 많은 브랜드에서 출시를 하고 있고 뭐 인스타나 이런 데 뜨는 것만 해도 경량 패딩을 리뷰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좀 하나를 구매를 했는데요. 저는 이제 무신사 스탠다드의 경량 패딩을 하나 구매를 했어요. 이 제품인데 아쉽게도 이 제품을 지금 구할 수는 없습니다. 지금 온라인 품절이 돼가지고 구할 수는 없는데 어찌됐든 좀 리뷰를 한번 해서 여러분들에게 좀 소개를 시켜드릴까 합니다. 자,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무신사 스탠다드의 경량 패딩인데요. 이게 좀 네이밍이 길어가지고 보면은 City Leisure Hooded Light Down Jacket입니다. 이 제품이 딱 한 달 전 그 정도까지만 해도 온라인에도 수량이 굉장히 넉넉했습니다. 근데 딱 11월 들어오자마자 온라인에 전체 품절됐고, 그리고 아마 이제 재입고가 1월 달에 들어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저는 어떻게 구매를 했냐면은 이제 회사 근처가 이제 그 무신사 스탠다드 강남점이 있어요. 신논현역 근처여가지고. 그래서 그쪽 가서 입어보고, 아, 좀 불풋대를 기다릴까 하다가 온라인에 전체 품절이 된 거예요. 그래가지고 빨리 이제 그 퇴근하고 가가지고 오프라인으로 이제 구매를 했어요. 일단 이 제품은 지금 제가 이제 오프라인에서 구매를 했을 때 한 9만원 정도에, 9만원 초반대에 구매를 한 것 같습니다. 온라인으로 사신 분들은 아마 한 6, 7만원대로 구매를 하신 것 같은데, 일단은 한번 리뷰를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처음에는 제가 요거를 입어봤을 때 라지를 입었었어요. 근데 라지를 입었는데 팔이 생각보다 짧은 거예요. 품은 좀 작고, 그래가지고 한 사이즈를 up해서 X 라지로 구매를 했습니다. 만약에 좀 편하게 입으실 거면 한 사이즈 up해서 구매하시는 게 좋다고 봅니다. 이게 아마 네 컬러인가 나왔을 텐데, 저는 이제 올리브나 브라운 두 개 중에 하나를 고민하다가 이 브라운 컬러만 있어가지고 구매를 하게 되었습니다. 뭐 크게 전체적인 디테일은 two-way 지퍼에다가 가슴에 포켓이 하나 있는 거 말고는 없고요. 뭐 밑에 밑단에 스트링이 있고, 후드도 달려있고, 후드에는 스트링이 없네요. 그래서 요런 그냥 기본 경량 패딩이라고 보시면 되시는데, 일단 가격이 굉장히 좀 저렴하고 two-way 지퍼라는 게 굉장히 좀 매력적인 것 같습니다. 특히나 그 하늘색 컬러가 아주 인기가 많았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좀 힙하신 분들이 하늘색 컬러를 많이 구매를 하셨더라고요. 저는 그 정도까지는 아니어가지고 브라운 컬러를 선택을 했는데요. 엑스라지 입었을 때 적당한 팔기장, 그 다음에 적당한 기장이 마음에 들었고 좀 여유있게 넉넉하게 입기 좋은 그런 핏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안에 좀 두꺼운 거 입고 입어도 굉장히 좀 편하고요. 일단은 브라운 컬러라서 어떠한 바지에도 다 잘 어울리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카고 팬츠나 청바지나 아니면 좀 따뜻한 나일론 팬츠 이런 거에도 굉장히 좀 잘 어울리고, 그냥 신발은 아무거나 살로몬이나 블랙 계열의 바지 신발이랑 매치를 하면 아주 괜찮은 그런 제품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제가 요걸 입어보니까 정말 가볍고 따뜻하고 좀 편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좀 이제 나이가 이제 거의 40살에 가까우니까 좀 가벼운 옷들이 굉장히 좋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요즘에 계속 요걸 입고 다니는데 아주 편하고 만족스러운 제품 중에 하나입니다. 아마 재입고가 1월 달이라고 저는 들은 것 같거든요. 근데 아무래도 인기가 많으니까 재입고가 좀 더 빠르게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듭니다. 자, 이렇게 해서 무신사 스탠다드의 경량 패딩을 리뷰를 해봤는데 일단 가격도 굉장히 괜찮고 색감이 되게 잘 빠진 것 같아요. 브라운 컬러가 너무나 매력적인 것 같고 지금은 구할 수 없지만 재입고되면은 한번 구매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제품이 아니어도 지금 워낙 많은 브랜드에서 경량 패딩이 나오고 있거든요. 제가 Instagram 릴스에서 노스페이스 경량 패딩이 진짜 많이 나오더라고요. 근데 그것도 지금 전체 품절이라고 하고, 그래서 요즘에 진짜 많은 브랜드의 경량 패딩들이 있으니까 그 점을 좀 서칭해서 구매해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조금 있으면 불프 기간이니까 그런 것들을 좀 노리셔서 저렴하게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찌됐든 이 경량 패딩을 입어보니까 너무나 가볍고 편해서 왜 이렇게 좋아하는지 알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번 초겨울에 경량 패딩 하나쯤 구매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